뭐야, 전기줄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
피했고 다 한 대도 안 맞았고.
살고 있지, 살고 있지?
한 대도 안 어! 낙하물 오케이 피했고.
오케이, 오케이.
뭐 모르겠지만 일단 떴으니까 피했고.
Good, good.
아직 한 대도 안 맞았고 레이저 피해버리고.
Good.
아직 한 대도 안 맞았고.
어떻게, 어떻게. 아직 무적기 있어?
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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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곧 나와, 곧 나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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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뭐야.
잘 버티네, 잘 버티네.
오케이 오케이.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
어, 가데날 사람이야.
어, 잘 버텨, 잘 버텨. 어, 오빠 잘 버티는데?
이 정도는 피해줘야지.
어, 어, 어.
어? 드디어 전기줄 사망. 아 근데 전기줄 어떻게 피해?
아직, 아직 일 대까지 오빠 이거 삼, 삼 패까지 있어. 삼 패까지 있어. 데카 아끼도록 해.
응, 안, 안 살아나는 중. 아니,
어, 오빠 이거 파티원이 죽어있으면 피가 안 나는 버, 버그 그게 있어가지고 오빠 태어나야 돼.
아 그래?
어, 그래, 태어나야 돼. 피가 안 달아, 오빠 죽어있으면.
피했고. 아 근데 밑에 바닥 전기줄 어떻게 피하는지 좀 알려줘.
아, 전기줄을 그냥 공중부양해야 돼.
아 그래? 공중 채공해야 돼?
어. 응, 아니면 무적기 쓰거나. 해도 써야지 뭐. 어떻게 해도 줄까? 나 해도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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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오케이. 패턴 완료. 파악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스킵 안 돼? 스킵 안 돼?
여기가 더, 여기가 더 빡세, 여기가 더 빡세. 여기서부터 찐이야, 여기서부터 찐이야.
이건 또 뭐야? 아, 아 시작한 거 아니, 아, 시작한 거 아니었어?
어, <laughs> 이제 시작이야.
<laughs> 어떻게, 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직 데카 네 개 있지?
리메이크 수 처음 보는데? 어떻게?
아, 그래? 그럼 좀 더 오래 보겠네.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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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되게, 되게 단단해. 이거 뭐 되게 단단하지. 나 벌써 극딜 썼는데 어떡하지?
일단, 일단 피하는 중, 피하는 중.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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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버틸 수 있지, 버틸 수 있지. 버틸 수 있지, 버틸 수 있지.
moving. 레이저 무빙 피했고. 낙하물 피했고.
오케이, 오케이.
수 나한테 왔고.
오케이, 오케이. 나 열심히 때리는 중, 오빠.
도, 나 열심히 도망가는 중.
열심히 때리는 중, 열심히 때리는 중. 근데 지금 내 사춘기가 열심히 때리는 중.
쭈그리고. 오케이. 나도 딜 박는 중.
열심히 때리는 중, 열심히 때리는 중. 어떻게, 어떻게. 어, 오빠, 오빠 시작됐다, 시작됐다.
딜.
여기서부터는 내가, 여기서부터는 일 분 버텨야 피가 안 달고, 피가 안 나는 구점이야, 오빠. 여기서 버텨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뭐, 어, 이거 뭐야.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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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한번, 어, 나 머리 위에 따라다녀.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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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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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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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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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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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아, 아, 살려줘. 아, 이거 뭐야? 아, 아, 여기 있어. 아, 저기 피해야 되는구나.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빠 죽어있으면, 오빠 죽어있으면 피가 안 달아. 살았지?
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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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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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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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근데, 아, 아, 아. 아, 밀치기 진짜 개사기네.
오빠, 이, 오빠 어떡해. 스우 좀 빡세지? 오케이, 넘김, 넘김. 어, 힘들었다.
이제 끝, 끝인 거지?
아니야, 아니야. 다 마지막, 마지막 페이지 너.
아, 또 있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나 어떻게?
아, 웃겨. 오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즉사 패턴 있나?
진짜 할 수 있어. 네, 열심히 해볼게. 한다, 한다.
나 무적, 나 무적 이 초밖에 없어.
자, 극딜 들어간다, 극딜 들어간다. 버텨, 버텨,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bind 없어.
여기가 더 그, 극악이야, 극악. 여긴 나도 힘들어, 여긴 나도 힘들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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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시작된다, 시작된다. 오빠, 얘, 얘 텔 탈 거야, 텔 탈 거야.
쪽.
조심해, 조심해.
텔포, 텔포로 피해버리기.
조심해, 조심해.
텔포 피해버리기.
레이 조심하고, 바닥 조심하고, 날아가는 거 총알 조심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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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온다, 온다.
피, 피, 어, stun, stun, stun.
온다, 온다, 온다. 방벽생성, 방벽생성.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뭐야, 뭐야, 뭐, 뭐 어떻게 쓰란 거야?
어디다, 오빠.
쓴 거야?
어.
<laughs> 어, 뭐야.
시작됐다, 시작됐다. 오빠 시작됐다, 시작됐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또 피해, 또 피해, 또 피해, 또 피해. 계속 피해, 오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계속 움직여야 돼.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laughs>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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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닥, 바닥, 바닥 없어, 바닥 없어. 저 바닥 이동한다. 어? <laughs>
나 일덱한데? <laughs> 빨리 잡아줘, 빨리 잡아줘, 빨리 잡아줘.
어. 아, 잡아, 잡아줘? 잡아, 잡아줘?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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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겠어, 알겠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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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기 사-
<laughs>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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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겨우 잡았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 무적이 이십 초. 아, 힘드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힘드네, 힘드네.
고생했어, 고생했어. 기다려, 기다려. 어, 좀 버티네, 오빠.
아, 빡세네.
어. 다 먹어.
어, 꺼지지 않는 불꽃.
오빠 데미안은 해봤어?
아니?
아, 데미안이 진짜 빡센데. 데미안으로 오면 돼.
애매한.
간다. 준비됐어?
응, 그래.
이건 진짜 빡세다.
지옥을 보여주마.
몇, 몇 회까지 있어?
이거 이 패인데 <clears throat> 피를 좀 많이 깎아야 돼. 근데 좀 잘 안 달아. 피 잘 안 다는 거 보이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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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조심해, 조심해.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그치, 그치, 그치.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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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피하, 한 대 맞았고.
괜찮아, 괜찮아. 사소해.
데미안 나한테 왔고. 재단 어떻게 푼지 모르고.
스페이스바.
아, 아, 아. 어, 어, 어. 이 자식이.
데카가 많아, 오빠 열 개라서. 괜찮지? 여기서부터 이제 고비야, 오빠. 여기서부터 피 안 달거든, 수호랑 똑같이?
나, 나, 나 블링크 없는데? 어, 어, 나 블링크 없어.
블링크 없어도 돼. 블링크 없어도 돼. 오빠 살아야 돼. 여기서 죽으면 이제 나도 죽어. 오빠가 죽으면 나도 죽어. 아! 나도. 오빠 무적기.
응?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데카가 많아, 데카가 많아. 버텨, 버텨.
어, 아, 이제 나, 나만 따라다녀.
오빠가 잘해서 그래, 오빠 잘해서 그래. 오빠 강해서 그래.
어, 뭐야, 얘 자꾸 나한테 와.
어디, 어디, 어디. 오빠, 오빠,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어, 얘 자꾸 나한테 와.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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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줘야 돼, 이거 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빠 목숨을 내가 준 거야, 지금.
안, 안 좋은 거 같은데? 아, 그래?
어, 내가 준 거야.
어, 어, 뭐야. 자꾸 올라가. 이,
그 목숨 늘어나는 거 오빠 내가 지금 방금 전이 줬잖아. 줬, 줬잖아, 줬잖아.
이거, 이거 낙인 뭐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어디서 안 좋다고 들은 거 같은데, 이거? 어허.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가 오빠 목숨 준 거야.
뉴비 놀려 먹기네, 이거 완전히.
<laughs> 진짜 목숨 준 거임. 진짜 목숨 준 거임.
어, 어, 바닥, 바닥, 바닥.
아!
뭐, 뭐,
아, 이제 좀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이 프로 넘어가야 돼, 이거?
어, 뭐, 안 넘어가는 거야, 일부러?
괜찮겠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넘겨줘, 넘겨줘.
아니, 그건 아니고.
어, 넘겨줘.
아, 이 패가 더, 이, 이 패가 더 패턴이 극악해. 이제 피, 피, 풀피로 채워놓고 가야 돼. 오빠 시작하자마자 죽을 수도 있어. 알겠지, 알겠지? 많이 아파, 많이 아파. 오빠, 낙인 풀어, 낙인 풀어. 낙인 풀어야, 낙인 풀어야지.
아야. 아, 나 죽어.
어?
어, 죽어, 죽어.
어? 어?
아, 아, 아.
<laughs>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야지, 대기하고 있어야지.
아니, 왜? 어,
어, 어, 어!
어, 아니, 아니,
어?
아니, 아니.
거기서 낙인.
어, 잠깐만, 잠깐만, 또 온다.
오빠 괜찮아. 데카가 일곱 개나 있잖아. 데카가 일곱 개나 있어, 오빠.
재단 푸는 중, 재단 푸는 중, 재단 푸는 중.
오, 잘 푸네. 오빠 무적기 있어?
응,
넘어가자마자 무적기 써야 돼, 알겠지? 죽을 수도 있다.
응.
무조건 죽어, 무조건 죽어.
이 초밖에 없어. 이 초밖에 없어. 쓰기 전에 얘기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직전에 얘기해줘야 돼, 직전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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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빠 오래 살았는데, 오래 살았는데?
조만간, 조만간 죽을 듯.
잘하는데, 잘하는데?
어, 뭐야.
좀만 버텨, 좀만 버텨. 바, 바로, 바로, 바로.
나 이제 조만간, 조만간 죽을 듯.
극딜하는 중, 극딜하는 중. 극딜 열심히 하는 중, 열심히 하는 중. 이 패, 이 패, 이 패. 어, 잘하는데?
예.
<laughs> 어,
헤딩팟에 소질이 보이지?
어, 좀 보이네, 보이네. 확실히 보이는구만.
알잘딱으로 피하는 중.
아, 이제 이 이상의 상위 보스가 아주 기대가 된다, 지금.
<laughs>
이거 벌써 재밌네. 오빠 이거 공 있지, 공 있지?
응. 어떻게 끌고 다녀?
이거 공, 공, 어, 맞아. 오빠 공 잘 끌고 댕겨, 알겠지?
어떻게, 어떻게.
어, 와리가리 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리가리. 나한테 와, 이러면서. 죽더라도 걔를 데리고 가, 알겠지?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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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뭐야.
오빠가 죽으면 나도 죽는다고 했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피해버려, 피해버렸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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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만 버텨, 좀만 버텨.
뭐야, 왜 공중 떠 있어? 나도.
<laughs> 블링크, 블링크. 이건 블링크 아니지롱. 아크지롱. 찍는다. 어, 오빠 왼쪽, 왼쪽, 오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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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죽어버려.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어, 데카 다섯 개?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오빠 근데 얘 한번 불, 불 내뿜을 거야, 이제. 이제 내뿜어, 이제 내뿜을 때야.
괜찮아, 무적, 무적 있어.
뭐 무적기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된다, 시작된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뭐야, 뭐야. 이, 이, 이거, 이건가? 이거야?
맞아, 맞아. 시작돼, 시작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오빠. 오, 상위보스 잘 가겠는데.
응, 됐고, 공이랑 노는 중.
잘 버티는데. 열심히 때리는 중, 진짜.
열심히 죽는 중.
긁는다, 긁는다. 오빠 무적기. 굿. 어떻게 살았어?
음, 음, 뭐 어떻게 살았노?
아, 틀렸다.
뭐야?
진짜, 진짜 틀림. 나 지금 꼼짝만 걸림. 곧 죽을 거야.
내 반대로, 반대로 데리고 감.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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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오, 살았네. 오빠, 공, 공, 공.
아, 이거 뭐야, 이거 자꾸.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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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가지고 가야 돼. 공 가지고 가야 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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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롤롤롤롤롤롤롤롤.
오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못 풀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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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 계속 가라, 계속 가라, 계속 가라. 컴온, 컴온, 컴온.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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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이 공 가만히 있으면 뭐 되는데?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오빠. 여기, 여기 가만히 있어. 되면 오기 전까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엎드려야 돼, 오빠. 지금 엎드려, 지금 엎드려.
죽는데? 아, 엎드리면 죽어! <laughs> 아니, 엎드리면 일단 피 계속 나네.
아, 아, 진짜 웃겨.
나도,
뭘, 뭘, 뭘. 뭘 원하시나요?
공, 나도 공중에.
아, 공중에?
와,
아, 오빠가 잘 버텨가지고 잡았네.
와, 어렵네. 쉽지 않네, 이거.
아, 너무 웃기네. 아, 아, 재밌다.
쉽지 않아. 이거를 주에 한 번씩 고생해야 된다고? 힘들다.
<laughs> 먹어, 먹어. 그지? 이제 생각보다, 그래, 생각보다 쉽지 않다고.
아,
내가 다음엔 더 빨리 돌아줄게.
더 빨리 돌 수 있어?
아예 노력하면 가능하지. 내가 이렇게 숨도 안 쉬고 딜하는 거지.
아,
이제 막 숨도 안 쉬고.
오케이, 오케이.
음.